멤버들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명씩 찾아가서 이야기는 안 하고 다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해요.
아, 어,
이제 아, 막 이제 뭐 서로 서운한 이야기도 하고 기쁜 이야기도 하고 하는데 그때 이제 서로 들어주는 편이거든요.
아,
리더라서 딱 들어줘라기보다는 다 같이 이야기하고 이제 보이면 이제 살짝 카톡이나 아, 이렇게 가가지고 혹시 힘든 거 있어?
아, 아,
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따로 챙기는 편이에요.
음, 착하다. 어, 착하다.
어.
네. <laughs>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컨텐츠를 찍다던, 찍는다던가 그냥 뭐 어느 방송을 한다던가 질문 같은 거에 보면은 뭐 이 멤버의 좋은 점 이런 거 이야기할 때가 있잖아요.
음, 아, 그죠, 그죠.
그때 이제 멤버들이 리더로서 뭐 너무 든든해요. 아니면 이런 칭찬, 리더로서 칭찬을 해줄 때 저는 팬들, 팬분들 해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지만 멤버들이 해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그치, 그치.
음.
그쵸, 그쵸.
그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.
그치, 뿌듯해.
음.
진짜 뿌듯하죠.
어. 제가 요즘 추리 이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
아, 추리소설?
어.
네, 매니저님이랑, 아, 책은 아니고 그 추리 프로그램이 있어요.
어.
아, 네네.
아. 그 프로그램도 진짜 많이 보고 너무 빠져있는 나머지 추리 그 방탈출 보드게임이 있거든요.
우와.
오.
그것도 매니저님 시간 맞춰놓고 같이 하고
오.
어.
여고 추리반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보고 보드게임도 하고 이렇게 추리에 빠져있어요, 요즘.
아, 음, 음, 재밌죠.
음.
해.